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디케이님 어서 오십시오. 일단 가자. 갑시다. 가자 가자. 고! 고고! 이긴다. 나는 이길 수 있다. 할 수 있다.
팔하팔하.
어, 어, 이 사람 고수잖아. 개고수인데 이 사람. 안녕하세요. 고양이님 안녕하세요.
아, 왜 하필 육회님이랑 같이 켜서 하나를 못 보게 하시네.
죄송합니다. 어. 아씨, 조졌어.
키키키으.
조졌다. 아씨, 저 사람 잘 피하네 진짜.
어차피 여길 보고 있으면 둘 다 볼 수 있음. 키키으리요.
조졌네.
근데 스포당함.
조졌네요. 아, 괜찮아.
열한 시 반에 보면
이거 충분히 이길 수 있어 이거.
채팅으로 결과 다 알려줌.
에이, 늦었어. 아, 조졌다. 늦었어. 아. 야, 이거 이길 수 있나? 모르겠다. 아씨, 조졌네. 아, 진짜 개 같은 게임 진짜. 씨. 야, 진짜 씨. 야, 조졌는데 이거? 완전 조졌는데? 잘한다 역시 이 사람. 와, 잘해. 엄청 잘해 이 사람. 개 잘함. 와, 씨. 짜증나네. 아이씨, 이길 수가 없어. 이길 수가 없어. 아! 저 사람 잘하는 사람이야 확실히. 근데 너무 잘해. 아씨, 내, 내 녹시아 피하기 전술이 안 먹, 안 먹히지. 사계사님! <laughs> 사계사님이구만. 내 거야.
깊게 사.
내 거야. 내 거야. 괜찮아. 이건 내가 이겼어. 내가 판정승이죠. 내가 판정승이지 이거는. <laughs> 내가 판정승이야. 어쨌든 상자 하나 더 깠으니까 내가 이겼지. 음, 아 근데 너무 피가, 오고마 피가 너무 많은데.
키키키요.
오케이. 내 거야. 아, 상자깡을 못했네 제대로. 오케이. 아, 조졌다. 아씨! 조졌어. 아, 진짜. 아씨, 너무 실수했다 이거. 개 실수했는데. 야, 나 완전 실수했어. 아씨, 졌네 또 이거. 에이, 이건 희망이 없다. 네, 끝나지, 끝내, 끝내. 아, 씨. 이 패, 어, 졌다. 어. 어, 사계사님 너무 세구만. 아, 내가 너무 못했어 근데. 공주, 미공전에서 너무 발렸어. 실수했다, 실수했어. 아, 미공이 뭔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내, 내 미공 왜 이래? 내가, 내 미공이 이상한 건가? 내가 이상한 건가?
근데 미러전 확실히 석상 차이인가?
글쎄요.
상자 한 개 차이인가?
글쎄요. 사-, 석상 차이도, 어, 어, 그러니까 말이야.
딜 차이 나네요.
제가 못해, 너무 서, 잘 피하셨지. 어, 사계사님이. 이거는, 어, 이거는, 오케이. 충분히 이겼, 이건 이득이죠? 이득이다.
내 거야. 내 거야. 이득이죠 이거. 완전 이득 받지. 킹득 교환. 이거는 무조건 잡고, 어, 고구마를 무조건 잡고 미공전 이기면 되죠. 오케이. 아이씨, 내 거야. 오케이. 오케이. 킹득 교환. 킹득 교환. 오케이. 오케이. 빠졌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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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빠졌죠? 이겼죠? 이거 완전 이겼죠? 이지! 일 승. <laughs> 인제 일 승. 음. 인제 일 승. 음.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아, 내가 일 승 벌써 이 패 해가지고 근데 이 올해 오늘 별로 안 좋구만 일진이. 오늘 나머지 전승.
이 패 후 팔 승 그게 나다.
<laughs> 아, 이거 뭐야? 야, 이거 뭐냐? 어. 내 거야. 튀어, 튀어, 튀어.
팔 당에 팔은 후 팔 승이지.
튀어, 튀어, 튀어. 내 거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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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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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내 거, 오케이. 내 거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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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안 돼! 아씨, 조졌는데? 조졌는데, 이거 살짝. 그, 살짝 조졌어.
망한 거 같은데요. 추바크 디그크.
아씨, 엄청 센데? 야, 비주바크 왜 이렇게 세? 실화, 실화입니까, 비주바크? 야, 비주바크가 너무 센데?
옷장 세다먼.
야, 씨, 이게 왜 이렇게 세냐? 왜 이렇게 세, 이거? 비쉬 받고 너무 센데요?
비슈가 뭔가 성능에 하자가 있어서 그렇지. 데미지는 겁나 셈 원래.
이 사람 스펙이 엄청 센 거 같은데? 내가, 내가 잘못 느낀 건가? 스펙이 엄청 센 거 같은데? 어.
이공이랑 맞디라면 이공이 지는 걸 본 적이 없는데. 비슈 운빨 팬이다. 전무추댐에 치명타 터지면.
아씨, 이거 진짜 아깝다.
아 노공주냐.
이거 아깝다. 아, 이길 수 있었는데. 이길 수 있었는데 너무 아깝다. 삼 패 벌써. 아씨. 그렇구만. 야, 씨, 비쉬 받고 너무 센데? 이길 수 있었는데, 아씨, 너무 아깝다. 내가 너무 안일하게 했다, 안일하게. 하... 유진님, 아씨, 뭐야 이거. 플리비치, 플리비티, 뭐야 이거. 내 거야.
옥시야 했네.
뭐야 이거. 무슨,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무슨 무기야 저거?
Question mark.
저거 무슨 무기야?
키키키읒 풀비라서. 화조풍월.
아, 화조풍월이야, 씨. 야, 화조풍월이 별로 안 무서운데? 야, 그러면은 풀비라서 얘도 화속 무기 끼고 있는 거 아니야? 그 돌프, 돌프 무기 끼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럼 설마 헬리오스인가?
헬리오스인가? 잡았죠. 헬리오, 설마 헬리오스는 아니겠지. 설마 헬리오스겠어?
공주보다 기 더 모으겠네 헬리오스면.
야, 헬리오스인데? 헬리오스인데? 이거 헬리오스 아니야? 아닌가? 오케이. 잡았죠. 헬리오스는 아니었다.
랭커 슬레이어 디귿. 여신님 했네.
아, 뭐야, 씨. 예측샷 당했어.
잡았죠. 유신님 컷! <laughs> 유신님 컷! 유신님 컷. 유신님 질겜 넣으니까 근데 뭐. <laughs> 의미가 없- 별로 의미는 없다. 유신님 질겜, 이제 질겜 하시잖아, 아레나.
질겜 조합을 이렇게 패다니.
아무튼 왜 불이, 불이 근데 빨강색이지 근데? 공주 불이. 옴무님, 아 오늘 무슨 청, <laughs> 무슨 투수들, 투수들 대전이야 뭐야. 옴무님, 그 옴무님 맞, 저 옴무님 맞죠? 아씨 못 맞췄어.
이미 성이 아레나지.
그러니까 말이야.
마스터 찍는 순간.
아 조졌다.
모르는 닉 보는 게 어렵지.
음, 조졌다. 살짝 조졌다 이거는. 이건 조전, 좀 조진, 많이 조진 편이야.
차라리 두 시간 계속 열어서 계속 승패를 통해 점수를 얻게 해버리면.
오케이. 아, 뭐 놓쳤어, 놓쳤어.
시간 빡겜하고 지쳐서 뭐라 안 할 듯 키키우.
조졌는데? 어. 아, 조졌는데 이거? 아, 조졌어. 살, 살짝 조졌다. 조졌는데? 오케이. 안 돼. 어, 잡아, 살았다. <laughs> 살았다, 씨. 살았다, 어, 살았다, 씨. 야, 위험했는데 살았는데. 살았네. 아, 다행이다. 오케이. 피했죠. 이지! 어머니. <laughs> 어머님, 어서오고.
이따 옴무님 오면 알려드려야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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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알려드려.
시청자 패고 이지선언. 이기고 이지 라고 포효했다고.
삼 승 삼 패. 아니, 아니야. 그렇지 않아. 삼 승 삼 패 맞나? 아무튼.
이지는 아니었어.
그냥 돌려만 보셔도 아실거라고.
힘들었다. 융의 아기가, 아기가 뭐, 아, 이거 너 순서 너무 안 좋은데?
나도 컴 켜야겠.
안 돼!
거해환경 카운터인데.
조졌다, 이거. 아, 조졌어. 야, 조졌는데, 이거. 야, 이거, 이건 너무 순서, 순서가 너무 조졌다. 순서를, 순서를 이길 수가 없는 조합이다.
노식 운다.
순서가 이길 수가 없어. 예. 잡았죠. 근데 문제는 이제 미, 미공이라고. 미공을 어떻게 이기냐고. 야, 미공을 어떻게 이겨. 조졌다. 조졌다. 어, 이겼어. 씨. 이겼는데 뒤가 문제네. 뒤가 문제네, 뒤가.
Question mark.
뒤가 문제다.
이걸. 아모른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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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대한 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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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하자. 야, 이거 이길 수 있다. <laughs> 이거 이길 수 있다.
아레나 개어렵네.
진짜 개어려워. 맞딜해, 맞딜해, 이거. 맞딜하면 이겨.
오승 오패.
이겼어! 야, 이런, 막, 이런, 막, 이런, 이런 픽에도 이긴다, 내가. <laughs> 오승 패 어려, 어렵지. 사상, 저도 이제 삼 패 벌써 했어요. 음, 이걸 이기는구만.
이걸 이기네. 이건 잘했지 이응지을.
<laughs> 음, 잠깐만.
그래도 랭꼽 일 승. 이런 픽에도 이긴다. 이게 나다.
이게 나다.
했음.
<laughs> 이게 나다. 잠깐 체크 좀 하자. 뭔가, 그, 잠깐 중간 점검하자.
뭔가 잘하고 있나? 오케이.
요즘 랜뽑승 자주 하는다.
램뽑승 했으면 이, 그거지. 킹득이지.
매일의 풀초원 업계 희소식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아, 뭐 신캐가 좋다고, 신캐가 좋다고 하긴 한데 모르겠어.
짜릿해 새로워.
신캐가 뭐 조, 좋을 것 같다고 하긴 하는데 모르겠어. 어차피 아레나용 아닐까? 무라기님은 이 사람, 이 사람도 랭커인가? 아, 픽이 좀, 좀 에반데. 내 거야. 튀어, 튀어, 튀어.
매일 일 소유자한테 캐릭터 소급 적용해줘야 되는 거 아니.
아, 조졌다. 아, 조졌는데. 야, 이거 이기기 힘들겠다. 뭐, 이기기가 힘, 쉽지 않겠어. 아, 맞죠. 이지. 이, 애, 마리나만 잘 잡으면은 이길 수 있어, 이거.
매일을 꼬라지 보고. 일단 뽑아야지.
일단 뽑아야지.
다리 발사대 키키우. 꼬라지 안 좋아도 뽑아야지. 이응목 키키우. 크람. 플람 리응 키키우.
아, 안 돼! 야, 조졌다, 이거.
돈 개많이 나가서 애매함.
아, 씨.
이번에 그거만 살 거 같은 굿즈팩.
아, 씨. 야, 마리나 너무 싫어, 나는, 진짜. 맞아, 맞아. 씨, 어차피 졌어. 어차피 졌어. 이 사람 엄청 스펙 세네, 근데. 스펙이 엄청, 엄청 좋은 것 같아.
맞다 이번에. 얇은 설계도.
스펙이 엄청 좋아.
육백 개만 먹고. 옥변 열 개 먹을까 하는데.
그것도 좋은 생각이죠.
별로일 것 같음.
아, 아, 옷변이요? 옷변은 별로야. 옷변은 별로야. 사 패 벌써. 아씨.
옥변 진짜 급한 거 있음.
뭐예요, 어떤 거?
리응.
옷변은 웬- 웬만하면 무조건 재료 찾는, 굿즈는 재료 찾는 게 맞지. 음, 어떤 거? 사 승 사 패. 아씨. 아, 뭐야, 이 사람도, 이 사람도 어제 본, 어제 본 사람 같은데.
그때도 띄워준다고 안 했잖아요.
안 돌리면 병 걸릴 것 같음.
그러, <laughs> 그러면 뭐 어쩔 수 없지. 그러면 사야지 뭐. 아이씨. 내 거야. 아, 조졌어. 아. 하나, 괜찮아, 이 정도.
악세니까 어차피 옥보석 열다섯 개면
괜찮아, 이거.
널널함.
괜찮아. 여기 상자깡 하면 되지. 미공전만 이기면 뭐 할만하거든, 사실.
옥변 열 개로 반깡 면역 백 퍼센트 만들면
내 거야.
확률 이용자님.
아이, 못 잡았네. 못 잡았네.
올해 아십만 원 썼는데 바뀐 게 없네 망개. 쌍빵은 무조건 백 퍼센트 때려야지. 아 키키키으. 설마 키키으.
안 돼. 아, 조졌어, 씨. 아, 조졌다, 이거.
아 십만 원 썼는데 나온 건 티탄 스태츄만 가득이네 망개.
조졌는데.
이쯤이면 미래의 지. 내가 볼 때
아, 조졌다.
석상 세 개 먹을 듯. 이응이응.
아, 이 사람 센데?
바로 사성 석상 오너 가능함 비급해.
아, 조졌어. 아무튼 조졌네요, 이건. 이 사람 스펙이 어, 센 거 같아. 아닌가?
이제 팔당한테 될까? 그만 안 당해도 됨. 나도 사성 석상 오너면 동일하기 때문에. 리응.
아, 안 돼, 이건. 오패. 아씨. 안 좋다. 아, 오늘도 안 좋네요, 좀. 아, 상태가 안 좋네. 아, 오늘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나 못하지? 오늘 더더욱 못하는 것 같아. 사 승 오 패. 아, 오늘, 오늘도 반타작이야? 오늘 반타작이야? 아, 날이 갈수록 승률이 떨어지는데?
오늘 링으로 돌리다가
막판 이겼으면 좋겠다.
수덱 이 번 만나고
어, 수대.
멘탈 다 깨짐.
<laughs> 아, 그럴만하지. 지성님, 어, 이거는, 이, 이, 이 판은 모르겠다. 사실 잘 모르겠다. 어떻게 될지. 내가 불리하긴 해, 사실. 내가 불리하긴 해.
저도 그래서 린 삼 픽으로 옮김 어제부터. 린 일 픽인데 스랭만 이 번 만나. 치욕 키키우. 제 미리. 이래야겠음. 아님 미베름.
아, 조졌는데? 조졌는데, 이거? 어, 씨. 내가 너무 실수했다, 이거. 상자 강화 할 거면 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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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거면 했었어야 되는데.
멘탈 이응 와르르 키키키우. 전젤센 이공이 일 픽임 이번 주는 날이 일 픽은 거의 없어서.
잡았죠? 가자.
바브 일 픽 간혹 만나갖고 고민 중임.
아, 이거 불리해, 이거. 잡았어도 불리해, 지금.
그래서 금요일에 옥변 어깨든 돌릴라는 거. 이거만 있으면 나도 아레나 열심히 할 수 있어. 옷만 나와줘. 홈스 사랑한다. 올해 욕할 게 보여서 슬프네요.
아이씨, 맞았어, 이거. 조졌네. 저 안 맞았으면 살았, 이게, 이길 수 있었는데, 씨.
Question mark. 욕은 이미 맨날 합니다. 팔백 먹었지온 가태기 때문에. 만겜 손.
오케이. 이겼어! 마지막 판 이겼지. 이거지. 이지. 이지. 아,
팔백이면 기왕 쓰실 거 팔만 구천백도 사시죠.
맞아.
마지막 판 이기는 이게 나다. 이번에 각성 패키지랑 무료.
각성 패키지? 어.